반드시 우리 번성교회 성도님들은 위에서 내리는 힘을 누리셔야 됩니다. 어, 위에서 내리는 힘이 아니면 어, 지금 나를 얽매고 있는 가난, 또 질병, 또 무능 어, 이길 수가 없어요. 어, 오늘 우리 성도님이 경희대에 어, 입원하여 계시는데 어, 직접 가서 어, 방문하고 왔어요. 경희대 의료원에 입원해 계신 우리 성도님을 오랜만에 봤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삼십팔 킬로그램라 완전히 말라버리셨어요. 어, 가슴이 일단 아팠어요. 너무 가슴이 아팠고 왜 이렇게 됐는가 같이 확인하는 여정 속에 우리 성도님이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어, 말씀 따라가지 않고 또 내 생각 따라 선택했다고. 결국 생각이 문제예요. 생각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사람들은. 그러니까 말씀을 생각하지 않는다니까요. 이번 주 주일날 그런 말씀 전했잖아요. 어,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이 없는 상태는 어떤 상태냐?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상태다. 혼돈, 공허, 흑암의 상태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 여러분, 어, 우리 번성교회 성도님들은 생각을, 내 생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네, 내 생각에 버리셔야 돼요. 버리셔야 돼요. 말씀을 붙잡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절대로 여러분 그 가난, 질병, 무능 못 이겨요. 가난, 질병, 무능은 어, 죄로 인해서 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죄를 이기는, 이기, 이기신 그리스도를 힘으로 누리는 집중의 상태로 들어가지 않으면 하와처럼 속게 되고요. 가인처럼 속게 되고요. 어, 성경에 많은 실수한 사람들처럼 어, 됩니다. 어, 분명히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오늘부터 질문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뭘 계속 생각해야 되냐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이 육신적인 것인지 영적인 것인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예레미야 십칠 장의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구 절에서 십 절에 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왜 무너집니까? 왜 잘 안 됩니까? 왜 반복될까요? 마음이 하나님의 언약에 집중하지 않는 거예요. 누가 이를 알리오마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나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행위와 행실이 어디서 나옵니까? 생각에서 나와요. 결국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선택하고 그 선택이 결국에는 자기가 원하지 않았던 상태로 나를 이끌고 가거든요. 우리 성도님들은 생각을 다스리셔야 됩니다. 어, 어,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하와의 생각에다가 하와의 마음에다가 뱀이 다른 것을 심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사단은 지금도 여러분들이 어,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계속 속이고 다른 걸 심는 겁니다. 그래서 속으시면 안 돼요. 가인을 보세요. 창세기 사 장 어, 이 삼 절에서 팔 절에 보면 가인의 마음에 아벨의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을 향하여 시기 질투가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경고하시잖아요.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냐. 결국 뭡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그 생각이 죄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대해서 하나님 앞에 진짜 참된 회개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이 내 생각이네요. 하나님 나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달라고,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위에서 주시는 힘을 누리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이래 하셔야 됩니다. 그 현장에 가보면 여러분 너무 요번에 오늘 갔다 왔는데 와, 대한민국에 아픈 사람 진짜 너무 많더라고요. 병 갔는데 그냥 여러분 병원 신세 안 지는 거 감사하세요. 아멘이 없습니다. <laughs> 병원 신세 안 지는 거 감사하시라니까. 갔는데요. 이야, 제 보는데 그냥 감사가 절로 나와요. 하나님, 병원 신세 안 지고 이게 이렇게 어? 멀쩡하게 살아있는 거 어, 잘 먹고 잘 소화시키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몸이 아프면 그냥 아픈 게 아니에요. 의사는요, 그 순간만을 진단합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의사에겐 지금 중요하잖아요. 뒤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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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빨리빨리 진단하고 지금 이 사람이 편해질 수 있도록 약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돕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 사람의 운명을 바꾸는 건 그리스도 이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밖에 없어요. 오늘도 갔는데 우리 권사님이 우시는 거라. 마음이 더 아픈 거라. 불현듯 그냥 죽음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대로 끝인가 여기까지인가 이러면서 두려움이 오셨다라는 거. 제가 그 말을 듣고 아니다. 성경에 끝이라 생각했을 때 하나님이 새로 시작하는 메시지 주시지 않았냐. 우리 Bunsung Church 성도님들은 생각을 다스리셔야 돼요. 생각을 버리세요. 그냥 내 생각은 버리세요. 말씀 붙잡고 지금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해야 될 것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살만하면 사, 저는 요즘 고민이 그거예요. 사람들이 살만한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붙잡지? 어? 바, 늘 인도받았고 늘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는데 또 현장 가면 자기 생각 속에서 힘들어하는 거라. 그럼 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예전에 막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단어들이 나오잖아요. 각인, 뿌리, 체질, 오래된 영적인 문제. 결국은 뭡니까? 결국은 숨은 의식이 나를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숨은 의식이. 죽을 때까지 나를 주장합니다. 죽을 때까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정신 못 차리면 하나님 건드십니다. 하나님이 건들면 많이 아파요. 많이 아픈 정도가 아니에요. 정말로 끝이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건드시는 것이라고 생각되지만 자세히 보세요. 스스로 그 상태를 만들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주셨잖아요. 하나님은 성령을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하나님은 강단을 통하여 말씀 주시잖아요. 계속 역사하고 계시잖아요. 누가 집중을 안 하냐? 내가 집중 안 하는. 이게 안타까운 거라. 그리고는 늘 보는 것, 들리는 것, 여기에 다 사람의 소리에 끌려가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정말로 오늘 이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상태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시고 모든 것을 언약을 따라 볼 수 있는 집중, 기도의 비밀, 이걸 찾아 누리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여러분 우리는요 다 얻었는데 억울하게 살다 가게 되는 거예요. 물론 죽어도 천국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아프다가 천국 오는 건 절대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가난에 찌들어서 고통하다가 오는 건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까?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어떤 문제, 어떤 재앙, 어떤 사건에도 상관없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생명과 평안을 누리다 오시기를 원하, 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 문제 옵니다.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어? 막 원망. 하나님이 왜 그럽니까? 하나님은 안 그래요. 여러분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이러지 말라니까. 그거는 여러분이 자처한 거예요.
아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어, 기도하면서 언약을 따라 집중하면서 살아가면요, 다 여유 있게 분별이 되어지고 갑니다. 그 우리 성도님들은요, 가인처럼 속지 마세요. 결국 뭘 보고 뭐를 듣고 있느냐가 영향을 준다니까요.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 그냥 언약 붙잡고 기다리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가지고 누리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모든 문제, 모든 것을요, 이삼칠 치유 서밋, 이삼칠 오총 종족 전도와 선교로 연결시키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걸 반드시 체험하셔야 됩니다. 어, 여기서 뭐, 어, 또 있지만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처럼. 생각이 문제잖아요. 생각. 바벨탑 사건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언어를 흩어버리셔요. 또 어, 성경에 보면요, 솔로몬도 실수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아버지를 통해서 축복하셨습니까? 그런데 이 말년에 이방 여인들이 외롭다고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섬길 수 있도록 어, 부탁을 하니까 이걸 허락을 하고 부수지 않, 그, 그 가나안 그 뭡니까? 그 땅에 남아있던 산당들을 부수지 않았던 걸 하나씩 주죠. 결국 우상 숭배하면서 이스라엘은요, 두 개, 두, 두 개로 갈라지게 되고 어, 후대가 고통하게 되어지죠. 요나를 보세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요나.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다시스로 가서 어, 니느웨로 가서 어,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하라고 합니다. 예. 근데 도망가요. 하나님께서 어, 요나의 생각을 어, 책망하셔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삼 일 동안 하나님 앞에서 어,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린 자꾸 내게 맞는 것, 내게 옳은 것 쫓아갑니다. 아닙니다. 말씀을 따라가셔야 됩니다. 사울왕도 보세요. 분명히 아말렉과 전, 전, 전쟁하고 이겼을 때 하나님께서는 전리품 챙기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 생각대로 아깝다, 아까운 거라 아까운 거. 여러분, 아깝다고요. 하나님 말씀과 반대되는 거 하면요, 썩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입어요. 아나니아 삽비라 보세요. 네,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 아나니아 삽비라도요, 들키잖아요. 너희가 성령을, 너희 마음이 사단이 가득하여 성령을 속이려고 하느냐. 사람들이요, 자기 생각 속에서 어, 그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라는 걸 잊, 잊게 되면 어, 하나님과 상관없는 판단들과 선택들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바리새인과 서기관에게 이 회칠한 무덤들아 라고 얘기하시죠. 어, 너희들이 지금 어, 겉으로는 어, 옳은 척하지만 어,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어, 가득한 자들이다. 어, 절대로 어, 힘 빠지지 마시고 지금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마음에 영향받고 있는지 한번 자세히 보세요. 말씀 없이 내가 무언가 보고 들으면 선택하게 됩니다. 그 말씀 없이 선택하고 간 길은 하나님 내버려 두셔요. 왜? 말씀 따라 안 가니까. 그러면은 반드시 사단이 어, 올, 함정 올무 틀을 가지고요, 무너뜨리죠. 속으시면 안 돼요. 어, 반드시 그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있듯이 여러분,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고 했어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모든 게 회복되는 거 하나님 앞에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겁니다. 어떻게 지킵니까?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가지고 지켜야 돼요. 그걸 질문을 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생각, 그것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케 만들어야 된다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죠. 우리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은 어, 위, 위대하시고 우리의 생각보다 높고 우리의 길보다 안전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에도 말씀이 나와 있죠. 그러면 오늘 결국엔 모든 산업인들, 모든 렘넌트, 모든 전도자, 모든 현장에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골로새서 어, 이 삼 장 이 절에 있듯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들이 위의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 어, 사람의 소리를 듣든지 또 내 생각에 그, 어, 이 모순적인 내 생각에 빠지지 않으려면 하나님 주신 거 누려야 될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주신 거 누려야 돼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 어, 세 가지 집중을 여러분들은 항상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일곱 망대. 아침에 세 가지 집중이라는 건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것들을 가지고 아침에, 낮에, 밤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기도하는 겁니다. 막 뭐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생각을 버리세요. 하나님, 지금 내 생각 다 버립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생각과 감정과 오늘 하루의 모든 삶과 스케줄을 사로잡아 인도해 주세요. 보좌의 배경으로 하나님 오늘도 살게 하시고 공중권세 잡은 자가 무릎 꿇리도록 하나님 나에게 새 힘을, 위에서 주시는 힘을 주세요. 그래서 미래를 미리 보고 내 과거, 오늘, 미래의 증거를 확인하게 하시고 세 가지 뜰, 하나님 내가 전도자의 여정 가게 해달라고 약속하신 걸 가지고 기도해 보세요. 그럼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일곱 여정을 두고 가게 돼요. 이건 성경에서 나온 그 응답들이죠. 일곱 이정표. 갈보리산으로부터 로마까지 성령께서 말씀을 성취하시는 여정, 이정표를 확인하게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걸 여러분 생각하시고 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거 하지 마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성삼위 하나님 그것만 생각하셔도 돼요. 성삼위 하나님만 찾으셔도 됩니다. 두 번째는 어, 우리가 그 이 기도를 하게 되면 이 이십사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세 가지 세팅이 돼요. 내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탁 사로잡힙니다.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다는 언약에 싹 사로잡혀요. 그러니 믿음과 확신을 딱 가지고 생각과 마음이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 자체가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생각과 마음을 잡으시면 그 누구도 여러분들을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그 다른 걸로 여러분들이 확신하시면 안 돼요. 오직 말씀 가지고. 그렇게 되면 만나고 하는 일마다 빛을 비추게 됩니다. 여러분 자신이 빛을 비추는 파수망대가 되는 거죠. 그 모든 걸 소통시키는 사람이 돼요. 이건 완전 살리는 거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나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이 나니까 이십오 아닙니까? 결국 그러면 세 가지 응답을 받게 돼요. 어, 문제, 어, 이 문제로 안 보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답을 찾게 되죠. 어려움이 오잖아요. 그러면 이 어려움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내게 갱신할 것을 주십니다. 어, 그리고 그 위기가 오면 이 위기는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응답을 찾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속지 마시고 위에서 내리는 힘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그냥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시면 됩니다. 어, 다른 거 뭐 생각할 것도 없어요. 제대로 누리시면 돼요. 그럼 무슨 일이 나냐? 이런 사람을 누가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 아무도 무너뜨릴 수가 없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보여주십니다. 이걸 보게 되면 여러분의 모든 생각과 마음이 평안하고요. 힘을 얻고요. 다 이기게 돼요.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살리는 증거가 여러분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결국 우리 번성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서 확인할 걸 잘 하셔야 돼요. 사람의 소리는 듣지 마시라니까요. 그건 참고만 하시고 그리고 수용하시면 돼요. 중요한 건 뭡니까? 거기에 내 마음과 내 집중을 빼앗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확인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메시지를 찾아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현실에 안주하거나 현실과 타협하거나 현실에 져서 어, 스스로 포기하고 절망하고 저주하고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절대 우리 성도님들은요, 스스로를 저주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누가 뭐래도 하나님께서 은혜 속에서 피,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그 어떤 값진 것하고도 가치를 어, 견줄 수 없는 존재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가장 보배롭고 존귀한 자라고 하셨잖아요. 내가 속, 속지 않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현장에서 오는 것들, 이런 질문들, 그런 것들 두고 하나님의 뜻을 찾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이 하셔, 하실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어, 내게 원하시는 도전할 것이 있어요. 도전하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 어, 그 생각만 많이 하지 말고 도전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도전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주에 영적 지도자로 서고 영적 망대 세워서 영적 싸움하면서 함께 도전해라. 반드시 어, 우리가 도전해야 될 게 뭡니까? 절대 망대, 이거 세우는 겁니다.
반드시 이번 주도 어, 하나님 앞에 계속 집중하고 인도 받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이 쭉 다가오는 거죠. 어, 저도 어, 하나님 앞에서 또 그 다음 거, 다음 거 질문하면서 이삼칠 오총종족을 향해서 도전하려고 합니다. 어, 사실 지금이 우리가 뭔가 다 이룬 게 아니라 말씀은 계속해서 성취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성도님들이 속지 말고 어, 누리셔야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어, 하나님 앞에서 미래를 봐야겠죠. 어, 오늘 본문에 어, 보면 사도행전 어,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큰 일을 그걸 들었다. 그걸 본 거죠. 열다섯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일을 듣게 된 거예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어, 우리가 어, 정확하게 본론을 가지고 집중하고 있으면 미래를 하나님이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속지 마시고 생각을 생각을 말씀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정말로 하나님 복음으로 모든 걸 하나님 다스리고 뛰어넘고 복음의 증인되는 우리 성도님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너무나 많이 하나님 살면서 어, 자신도 모르게 예, 한계를 결정하고 불신앙하며 어, 복음 아닌 사람의 소리와 복음 아닌 생각에 져서 어, 이 포기하고 절망하고 저주하는 이 숨은 모든 의식들, 이것을 하나님 속, 속이는 흑암의 세력들, 오늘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완전히 무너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우리 성도들이 현실과 현실에 안주하거나 타협하거나 현실에 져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현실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알고 그 나라를 누리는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도전하는 증인들이 하나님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